안녕하세요. 중고바로사입니다. 요즘은 다들 핸드폰, 노트북 외에도 태블릿 PC를 많이 사용하지 않나요? 핸드폰은 아이폰, 갤럭시라는 양대 산맥이지만 아무래도 태블릿 PC 하면 바로 생각나는 대표적인 게 아이패드죠. 그래서인지 애플에서도 아이패드의 용량, 사양을 다양하게 만들어 출시할 뿐 아니라 주변 기기까지도 함께 내놓고 있어요. 이렇게 새로운 버전의 아이패드가 쏟아지는 만큼 중고 아이패드 판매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답니다. 그럼 나의 소중한 아이패드를 왜 중고바로사에 맡겨야 하는 걸까요? 가장 중요한 가격. 저희 중고바로사에서는 구성품, 제품의 상태, 스펙에 따른 합리적이고 매력적인 매입 가격을 제시한답니다. 그리고 가격만큼 중요한 즉시 현금 지급을 지향한다는 것도 큰 장점이랍니다. 제품이 입고되고 검수를 거친 후 입금까지 약 10여 분 소요된다고 하니 너무 빠르지 않나요? 마지막으로 편리하다는 장점도 있답니다. 저희 중고바로사에서는 방문 매입, 출장 매입, 택배 매입 등 다양한 루트를 열어놓고 있으니 언제든 문의주세요.